못 위에 작은 배 띄우다가 물속 깊이 가라앉으면 집 잃은 꽃사슴
우리 저희 동구의 의원님들 와주셨습니다. 악기로 서로 불러.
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. 모두 다 꽃이야. 모두 다 꽃이야.
역사를 잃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.
배는 서사에 지고 저녁사만 고요하네.
9분밖에 남지 않으셨습니다. 다 돌아가시고요. 인권을 찬탈하는 모습이 지금 이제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전범 재판에 대한 책임자 처벌과 명확한 사과가 진행이 돼야 되겠다.
산허리 무당벌레 많아 휘치다가
그리고 그거에 대한 역사를 바로 세우는 데 있어서 저희 의원들과 또 여기 계신 분들께서 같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한없는 세월 속을 말없이 몸짓으로 헤매다 수많은 계절을 맞죠.
감사합니다.
깊은 산 오솔길 옆 자그마한 연못엔 지금은 더러운 물만 고이고 아무것도 살지 않죠.
기억하겠습니다.